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솔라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나는 좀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4번과 함께 어떤 질문이든 상관없어요. 사소한 것도 괜찮으니까 질문 많이 보내주세요. 확인해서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뭐 아침이건 저녁이건 주말이건 공휴일이건 상관없어요. 궁금한 거 생기시면 언제든 질문 주시고, 다만 꼭 앞에 숫자 4번 써서 보내주세요. 저도 문자가 여기저기서 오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있어야 코인 문자로 인지를 하고 먼저 확인해서 먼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답변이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제가 제목에서 말씀드린 내용 살펴보려고 하는데, 가장 먼저 우리가 확인해야 될 건 바로 이거예요. 자, 이날 보시면 역사적인 거래량 들어오면서 엄청나게 강력한 매집이 세게 확인이 됐어요. 근데 물량 매집한 이후로 어떻게 됐어요? 투매, 차익 실현 흔적이 없습니다. 이 물량을 매집한 주체가 그 물량 그대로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매집은 상당히 긍정적인 시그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솔라 대응하면서 지금 시장 분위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기로 먹을 코인들도 굉장히 많아요. 밑에서 담을 코인들까지 같이 많기 때문에 이 솔라를 대응하면서 단기 병행하자. 자, 그래서 나도 밑에서 코인들 좀 담아보고 싶다, 또는 단기로 수익 보는 방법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딱 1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4번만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 이렇게 저한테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시면 제가 같은 날 오전에 타점 잡히는 시점에 이런 식으로 코인 추천드립니다. 코인명부터 매수가, 매도가 정해드리고 최소 얼마 이상 매수하세요. 목표 수익률은 이 정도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왜 매수해야 되는지까지 세세하게 다 전달해드려요. 그리고 매수가에 그냥 사시고 매수되면은 매도가에 매도 걸어두시면 끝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날 추천을 드렸고 이날 정확하게 매도하면서 수익 다 챙겨 나왔죠. 최소 500만원 이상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으니까 500만원 매수하신 분들은 대략적으로 한 160만원 정도 수익 챙겨 가셨을 거예요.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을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무료로 매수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 성장을 위해 이렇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 보셨고 수익이 만족스러우셨다면 꼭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것만 꼭 약속 부탁드릴게요. 자, 그래서 솔라 같은 경우에 보시면 여기서 역사적인 고점 나온 이후로 현재 기간 조정을 통한 매물 소화 과정 거치면서 바닥을 횡보하다가 여기서 거래량 세게 들어오면서 추세 전환 시그널이 포착이 됐어요. 다만 단기간 큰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 상승에 대한 되돌림 조정, 이 눌림 조정은 필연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죠. 이 매물도 소화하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매물 소화를 위한 조정이 나오고 있는 것이고, 현재 바닥을 다시 한번 확인하려는 움직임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1차적으로는 500원 지켜주는지 봐야 돼요. 지켜주면 이 눌림목 구간에서 분할 매수의 관점에서 접근을 하자. 그럼 1차적으로 670원에서 한 700원 라인까지 그 다음 상단이 열리고 여길 돌파 후 안착하는 흐름이 나와주면 재차 상승. 그러면 이전 고점이나 고점을 높일 가능성이 생겨요. 왜냐? 저점 높아지고 있죠. 그러면 고점도 당연히 이전 고점이나 고점을 높일 가능성. 그럼 이렇게 저점과 고점이 높아지는 상승 채널 상승 변동성을 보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우린 이걸 보고서 타점 나왔을 때 접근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다만 몰빵하시거나 한 번에 큰 베팅하시면 안 돼요. 지지력 확인하고 나서 시장 분위기 판단하면서 시장에 대한 흐름 파악하면서 타점이 나왔을 때 모아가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애매한 자리에서 매수했다 애매하게 대응하시면 수익 볼 것도 못 봐요. 오히려 손해볼 가능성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타점 나왔을 때 지지력 먼저 확인하고 그리고 대응하자. 자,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스톤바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당연히 제가 이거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타점 다 잡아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거 대응하면서 단기 트레이딩 병행할 겁니다. 갖고 계시거나 물리신 분들은 비중과 평단 저한테 공유해 주시면 뭐 손절로 다시 잡을지 추가 매수를 할지 그냥 홀딩할지 대응 전략 잡아서 신호까지 드릴 테니까 지금처럼 기회 나오고 있을 때 대응하세요. 자, 그리고 매일 아침 문자로 추천드리는 단기 수익 외에도 실시간으로 타점 잡히는 거 여기 신호드리죠. 하루 평균 20%씩 매일매일 수익 챙겨가고 있어요. 만약에 100만원을 투자했으면 20만원, 19만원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용돈벌이가 된다라는 거고, 플러스 알파로 가끔가다 이렇게 100%, 200%씩 수익이 터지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이 플러스 알파가 꽤 쏠쏠하다. 거기에 지금 솔라 같은 경우에는 타점 주고 있기 때문에 이거 좀 크게 먹을 거 대응하면서 단기 단타장까지 병행하시면 지금 시장 분명한 건 여러분들 돈 벌기 굉장히 쉬운 기회 시장이라는 거예요. 기회라는 걸 모르고 계신 게 문제인 겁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거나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께 수익을 챙겨드리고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서로 윈윈하자라고 제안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솔라 같은 경우에는 670원에서 700원 구간을 다시 돌파 완착하면은 다시 한번 큰 상승이 시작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과거의 이 대세 상승, 이때를 기점으로 여기가 마지막 바닥 구간이었어요. 여기가 깨지면서 완전한 약세 전환을 했기 때문에 이 가격 구간 670원에서 700원 구간이 변곡이다. 그렇기 때문에 변곡이 돌파가 되면은 당연히 강력한 추세 전환 시그널이기 때문에 추가 상승에 대한 가능성을 높일 수 있으므로 타점 나왔을 때 반드시 관심 갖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솔라를 짧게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